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큰 거.
아무것도 안 보이네.
어? <laughs> 꽃 예쁘다. 귀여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반대로 일단은 그 활동을 할 건데, 그 왕길님이 이제 얘기를 하셨긴 하셨는데, 가다 보면 우리가 봉지를 가지고 뛸 건데, 봉지를 넘는 쓰레기는 사실 들고 뛰기가 힘들어요. 와우, 이 엄청난 현장을
되지.
<laughs>
어머, 이럴 수가.
진짜 많이 주셨겠다.
아, 여기서 파티했나 보다.
여기서 파티를 했네요. 진짜 밖에서 먹네. 모기약까지 갖고 왔어?
모자를 꼭 쓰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모자 쓰고 오세요.
바로 바로
죄송해요. 아, 내가 그런 공지들을 다 만들어 놔야 되는데.
홈트만 한 몇 달 하니까 감각이 없어요.
<laughs> 엄청 <laughs> 모자 쓰고 나야 필수 필수. 바깥 세상을. 맞아.
정수리로 바로
어.
네, 맞아요.
살아있는 애구나. 진짜 저런 것도 참.
곤충, 곤충.
<laughs> 정정. 이제 또 계속 이동을 하시죠. <laughs> 제가 중독돼요, 이거.
약간 중독되는.
자꾸 이게 쓰레기를 <laughs> 보게 돼요. 엄마.
우와. 리자몽인가? <laughs> 뭐지? 포켓몬스터인가?
길 가다가 포켓몬을
포켓몬을 잡았다. <laughs> 블로그에 써야 되겠다. <laughs> 길 가다 포켓몬을 잡았어. 다들 괜찮으세요? 이 정도 되면은 약간 서구청장님한테 나중에 상도 한번 받아봐야 되겠어. 근데 확실히 깨끗해지지 않았나? <laughs> 그죠? 어? 아, 무리하면 안 돼, 안 돼.
무리하면 안 되죠. 더럽게. 그렇죠.
예. 우리가 계속 꾸준히 활동을 할 거기 때문에. 아, 깨끗하네.
아, 이제 빗자루를 쓸 시간이 안 나.
아. <laughs>
저 먼저 출발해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 한번 쓸어봅시다.
미래를 위해서 지금 배부분이라는
진짜. <laughs> 야, 확실히 깨끗하다, 근데. <laughs> 그래도 낫다, 훨씬. 빗자루가 있어서. 왜? 안 돼?
아, 미안합니다.
이런. 에, 안 돼. 그걸 안 될걸?
오셨어, 근데.
안 돼.
<laughs>
네. 큰 쓰레기만 잡죠, 뭐.
이거 물 담긴 건 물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.
주세요, 물 잠긴 거.
저 배수구 있잖아서.
여기 뒤에.
거기다 버리면 되잖아.
그러니까.
아, 근데 또 담배꽁초를 넣어놨냐?
아, 버려. 여기다 버리면 또 뭐라 하시겠다. <laughs> 잠시만요.
이거 어떡해요? 이거 하수가 아니고 고인물인데.
죄송합니다. 하수구인 줄 알았네. 죄송해요.
아, 이거 치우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
예, 예, 죄송합니다.
봐도 이게 하수구가 아니잖아요.
여기다, 여기.
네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조금 부었어요. 죄송해요.
지금 몇 번 부은 건데 공사 나오는데.
네, 두 번 부었습니다.
어이 없으신 분이라고?
<laughs> 고인 뭐라고 하시는데.
그냥 저기 재료병 가져가서 제가 버릴게요.
네네네, 가져와야 돼.
우리 이거 쓰레기 어디다 모아요?
이제 여기 일반 쓰레기랑 제가 분리수거 봉투 다 가져와서 분리수거해서 이제 놔두면은 가져갈 거야.
분리수거장이
여기서 정리하지 뭐. 닐 조그마한 건 어차피 분리수거 안 돼가지고 일반으로 그냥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오염물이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웬만한 거는 아마 일반으로 들어가야 될 거예요.
일반 여기다.
네네.
어디로?
사실 이 분리수거장으로 가도 이 분리수거를 사람들이 해요, 손으로.
또 한 번 더.
근데 큰 거 아니면 사실 분리수거를 못 잡는다고 하더라고요.
너무 많아서.
네, 그래서 이런 빨대나 이런 것들 사실 일반으로 그냥 버리는 게 나아요. 거기 가도 또 쓰레기예요.
<laughs>
네. 이제 뭐 운동이 된다면 되고 하시다 보면 아마 힘들 수도 있어요. 이게 쓰레기도 줍고 하다 보니까. 그래도 좋은 활동이니까 다음번 모임에 또 참석할 수 있으면은 일정 맞춰가지고 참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음료는 제가 요 길 건너 스벅에서 사드릴게요.
네.
같이 가요.
대박 사건. 합격해주시면 역시 네, 쿠폰님.